네, 여러분, 그냥 틀니 말고 임플란트 틀니, 임플란트 오버덴처 이런 말씀 들어보셨나요? 자, 이, 어, 임플란트 틀니 사용하고 계시다면 혹은 임플란트 틀니 치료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어, 임플란트 틀니 유지 관리에 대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치료인지 한 번 더 생각하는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 보스톤 스마트치과의원 원장 김종엽입니다. 자, 오늘은 임플란트 틀니의 유지 관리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틀니 유지관리 영상을 올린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하고 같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틀니 관리에 관련된 이전에 올려둔 영상은 제가 위에 인포메이션 카드나 아래 더 보기에 링크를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틀니를 사용하셔서 불편하셨던 분들, 이 임플란트 틀니 치료 받으시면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자, 하지만 이 임플란트 틀니도 기본적으로는 꼈다 뺐다 하는 틀니이기 때문에 틀니의 올바른 유지관리 내용을 잘 아시는 것이, 그리고 그, 어, 방법을 잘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도 일반 틀니와 마찬가지로 주무실 때는 빼고 주무시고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깨끗한 물에 담궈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자, 식사 후에는 틀니를 깨끗이 하셔야 되죠. 아, 틀니를 닦으실 때 우리 이 닦는 치약 사용하시면 이 치약에는 마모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레진으로 되어 있는 틀니에 흠을 내게, 흠집을 내게 됩니다. 이렇게 만든 스크래치를 통해서 어, 플라그가 거기에 쌓이게 되고, 이 생긴 플라그로 인해서 의치성 구내염 같은 입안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자, 틀니를 닦으실 때는 이 닦을 때 사용하는 치약 말고요, 거품 형태로 된 틀니 전용 치약과 틀니 전용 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이 추천됩니다. 자, 만약 틀니를 사용하고 계시지만 입안에 치아가 남아있다면 이 남아있는 치아들도 칫솔과 치약, 치약을 가지고 정상적으로 양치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임플란트 틀니 사용 중이시라면 틀니를 빼고 나서도 입안에 틀니하고 연결된 장치들, 이게 뭐 바 형태일 수도 있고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독립적인 걸 수도 있고 이런데, 이런 장치들이 틀니를 빼고 나면 틀니 뺀 자리 아래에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입안에 남아있는 장치들도 반드시 내 이를 닦듯이 깨끗하게 닦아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식사하고 나시면 틀니를 깨끗이 해줘야 되는데, 이때 틀니만 닦는 것이 아니라 입 안에 있는 임플란트와 연결된 장치도 잘 닦아야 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간혹 아이들 젖병 소독하듯이 틀니를 끓는 물에 삶거나 혹은 락스 같은 것에 소독하느라고 넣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삶거나 하면 틀니 색도 변하게 되지만 결정적으로 틀니가 변형이 돼서 입안에 잘 안 맞게 됩니다. 자, 약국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의치세정제를 사용하시면 간단하게 틀니를 살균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의치세정제 사용은 간단합니다. 지난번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영상, 어, 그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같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는데 불편하시다면 당연히 치과에 가셔서 손을 보셔야 됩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다고 하더라도 특히 임플란트 틀니 치료를 받은 지 얼마 안 됐다면 일 년에 두 번 이상, 세 번 정도는 반드시 정기검진을 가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에는 임플란트와 연결된 구조물에 그 구조물의 안정되게 틀니를 유지하기 위해서 틀니 내부에 자석이나 여러 가지 장치들이 들어 있습니다. 아, 이런 attachment라고 부르는 장치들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짧게는 삼 개월, 그리고 평균 한 육 개월 정도의 변형이 돼서 헐거워지게 됩니다. 물론 더 오래 잘 사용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attachment가 헐거워진 상태에서 계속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게 되면 잇몸이, 잇몸의 변형이 가속화되고 또 임플란트에도 무리한 힘이 가해져서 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나 임플란트의 부속품이 부러지는 경우도, 그러니까, 어, 다시 쓸 수 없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자, attach, attachment라고 부르는 이런 부분이 헐거워졌거나 망가졌다면 고무링이나 attachment 부품을 교체하는 것이 필요하고, 어, 또 이때 다소간의 비용이 발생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으로 틀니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일 년에 두 번 정도 정기검진을 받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임플란트 틀니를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attachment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초기에는 일 년에 세 번 이상 정기검진 받으시고 안정이 되면 상태에 따라 일 년에 두 번 정도로 정기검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의 경우에도 일반 틀니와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틀니가 얹히는 뼈와 잇몸이 계속 변하게 됩니다. 흡수가 됩니다. 자, 이런 부분도 계속 유지관리 치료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임플란트 틀니의 유지관리에 대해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임플란트 틀니도 일반 틀니에서 지켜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잘 지키시고 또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식사 후에도 틀니를 깨끗하게 하셔야 되고, 거기에 더해서 입안에서, 그러니까 입안에 틀니를 빼고 나서 틀니 아래에 있는 임플란트와 임플란트에 연결된 장치도 내 이처럼 잘 닦아야 됩니다. 자, 일반 틀니보다 임플란트 틀니의 경우에 조금 더 자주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attachment라는 이 부속품의 교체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 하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치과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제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조만간 다른 치과 관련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